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한국에서 가고 싶은 여행지 열 곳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문화유산이 가득한 한국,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되시죠? 그럼 지금부터 제가 추천하는 여행지를 함께 알아보세요. 첫 번째로 소개할 여행지는 바로 서울입니다. 서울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특별한 도시예요. 경복궁, 창덕궁 같은 궁궐들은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곳이죠. 특히 북촌 한옥마을은 전통적인 한옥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. 또한 서울은 쇼핑과 먹거리가 풍부해요. 명동이나 강남에서 쇼핑을 즐기고 이태원에서는 다양한 국제적인 음식을 맛볼 수 있죠. 밤에는 엔서울타워에서 서울의 멋진 야경을 감상하는 것도 추천해요. 서울은 정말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도시입니다. 역사적인 장소와 현대적인 쇼핑, 미식, 야경까지 서울을 한 번에 다 경험하기에는 정말 시간이 부족할 거예요. 다음은 제주도입니다. 제주도는 한국에서 여행지로 매우 인기 있는 곳이죠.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여유로운 분위기 덕분에 제주도는 여행을 떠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. 한라산은 제주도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명소로 등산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올라보세요. 정상에서는 제주 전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또 성산 일출봉에서 일출을 보거나 천지연 폭포에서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답니다. 제주도의 독특한 돌하르방, 흑돼지, 감귤 등도 놓칠 수 없죠. 특히 제주 올레길을 따라 걷다 보면 제주도의 숨겨진 매력을 느낄 수 있어요. 세 번째 여행지는 경주입니다. 경주는 한국의 고대 신라 왕국의 수도였던 역사적인 도시로 많은 문화유산들이 남아있어요. 불국사와 석굴암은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 신라의 뛰어난 건축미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에요. 또 안압지에서 평화로운 정원을 거닐며 역사의 흔적을 느껴보세요. 경주는 정말 고유한 아름다움을 지닌 도시입니다. 경주에는 경주 맛집도 많아서 전통적인 한식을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경주빵이나 황남빵은 기념품으로도 인기랍니다. 네 번째로 소개할 곳은 부산입니다. 부산은 한국 제이의 도시로 바다와 도시가 어우러진 매력적인 여행지예요. 해운대와 광안리 해변에서 시원한 바다를 즐기거나 감천문화마을에서는 알록달록한 집들과 예술적인 벽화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광안대교의 야경은 정말 멋져요. 부산에서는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리기도 하고 자갈치 시장에서 신선한 해산물을 맛보는 것도 추천해요. 밀면이나 돼지국밥 등 부산의 전통 음식을 맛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. 다섯 번째 여행지는 강릉입니다. 강릉은 정동진과 경포대로 유명한 해변 도시로 해변과 자연이 어우러진 멋진 장소예요. 정동진에서는 바다를 배경으로 기차를 타는 특별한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. 경포대는 사계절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는 곳으로 특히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다워요. 강릉은 강릉 커피거리로도 유명한데요. 강릉커피는 맛이 진하고 고유한 특색이 있어 커피 애호가들에게 추천하는 장소입니다. 겨울에는 스키 리조트가 많은 강릉을 즐길 수 있어 겨울철에도 인기가 많아요.
여섯 번째는 전주입니다. 전주는 전주 한옥마을이 유명한 곳으로 전통적인 한국 문화를 깊게 느낄 수 있어요. 한옥마을에서 옛 한국의 건축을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는데 마치 시간여행을 떠나는 기분이에요. 또한 전주 비빔밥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전통 음식으로 꼭 한번 맛보세요. 전주는 전통 한지공예와 소리문화의전당 등 문화적인 요소가 풍부한 도시이기도 합니다. 일곱 번째 여행지는 속초입니다. 속초는 설악산과 가까워 자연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여행지예요. 설악산에서 하이킹을 즐기거나 속초 해수욕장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. 또 대포항에서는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어요. 속초의 붉은 등대와 영금정 등은 멋진 사진 명소이기도 하답니다. 여덟 번째는 안동입니다. 안동은 한국의 전통 문화가 살아 숨쉬는 도시로 하회마을과 안동 하회탈이 유명합니다. 도산서원에서는 조선시대 유학자의 정신을 느낄 수 있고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어요. 안동에서는 안동찜닭과 간고등어와 같은 맛있는 지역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는 울산입니다. 울산은 태화강과 간절곶 같은 자연명소가 많고 울산대공원에서는 다양한 야생 동식물을 볼 수 있어요. 울산은 현대적인 산업도시로서의 특색도 가지고 있으며 해양산업과 관련된 관광도 가능합니다. 울산의 정자항에서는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곳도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남해입니다. 남해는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매력적인 곳이에요. 독일 마을은 독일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작은 마을로 남해안 해안도로를 따라 드라이브를 하며 경치를 즐기세요. 또 보리암에서는 멋진 풍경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한국에서 가고 싶은 여행지 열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각 지역마다 고유한 매력과 독특한 문화가 있어 어떤 여행을 원하시든 다 만족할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은 어느 여행지가 가장 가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도 행복한 여행 되세요.